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바바바바바바밤 딩동댕 빰빰빰빰빰빰빰. 자! 자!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띵동댕 빰빰빰빰빰빠밤 차!
자, 그렇습니다. 채용 시즌은 취준생들에게도 당연히 힘들겠지만 인사팀들에게도 정말 힘든 기간입니다. 근데 이 세상은 인사팀의 고충은 돌아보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음, 저희가 오늘은 취준생들뿐만이 아니라 인사팀들의 고충까지 어르고 보듬어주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고 보드모?
이번에 그 블라인드보이가 이게 취준생들 사이에서 굉장히 화제인 어떤 글이 하나 올라왔더라고. 자, 제목! 신입을 뽑는 거냐 경력을 뽑는 거냐. 자, 삼성전자 현직자분이 올려주신 건데요.
이거 보니까 계속 쓰는 사람들이 계속 쓰는 것 같은데?
담당 업무, 아, 역량 있는 프로그래머분들을 보십니다 라고 하고 신입만 지원받습니다.
네.
자격 조건이 신입만 지원받습니다. 경력자는 받지 않습니다.
경력자는 받지 않습니다.
C, 이거 C, C 뭐라고 이거? C 뿔뿔? 능숙하신 분, 다양한 오에스를 경험하신 분. 여기 보면 뭐, 뭐 해박하신 분, 제작 경험, 즐기신.
즐기시는 분? 이건 도대체 무슨 의도입니까?
야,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경력자는 받지 않는다는 거야.
음, 경력이 있는, 있지만은 신입으로 지원하라는 얘기죠?
아, 그러네. 이게 어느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어디 한번 잘 뽑나 봅시다. 리플도 보니까 그런 말들이 있네. 베테랑 같은 신병. 일 잘하는 놈이 필요하지만 월급은 쥐꼬리만큼 줄 거야.
음,
신입 돈 주고 팀장 일 시킨다는 신뽀지 개객기들. 이 채용 공고를 옹호하는 리플이 하나 있어요.
뭐, 뭐 이렇게. 음.
저걸 다 충족하라는 건 아니지 않을까?
음.
그리고 요즘 대학에서 경험 많이 쌓은 애들 많으니까 뭐 점점점.
네이버 다니는 무라 씨께서 말씀하시는 거네요.
이거 네이버 공고야? 어떻게 이걸 이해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렇, 그렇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게 취준생들 입장에서도 정말 경험을 요구하는 기업 같은 경우만큼 힘든 기업이 없지.
그래, 어떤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부실한 회사 인증이라고 달렸는데 이게 진짜 이런 게 자기네 회사 이미지 깎아먹는 거예요.
그래, 신입은 신입답게, 경력은 경력답게, 인사팀은 인사팀답게.
그렇죠. 그렇죠. 철수는 철수답게, 존슨은 존슨답게.
자, 이런 글들이 있고, 아, 또 블라인드에서 최근 굉장히 핫한 글이 또 있습니다. 그 입사 지원자가 많으니 라는 제목의 글인데, 사진, 학교, 경력 순으로 눈이 가고 결국 경력, 학교, 넘사벽, 사진 순으로 뽑게 되더라. 자소서는 거의 안 봄. 나만 이럼? 그러니까 이분이 최근에 어떤 사람을 뽑고 있는데 이게 사진이 붙어있으니까 사진에 가장 처음 눈이 가고 결국에 뽑을 때는 어떤 학교나 학벌 이런 거보다는 경력을 보고 뽑게 된다. 그러니까 신입 뽑는데도 이런다고 하는 거야.
어, 뭔가 이 글쓴이를 대변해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닌가요?
어 근데 이분이 영상 편집자를 뽑, 뽑았다고 하더라고 예전에. 근데 글이 나와 있...
음.
어?
어?
어 이거 수, 글이 수, 수, 수정됐나봐.
어? 어? 어?
원래 일이 있었, 그 있었.
어.
여기 리플들이 투바엔 다니시는 분은 나도 그래. 서, 어.
서울특별시 교육청 이거 읽어도 되는 겁니까? 이 리플 읽어도 됩니까?
빨리 읽어주세요.
진학사면 자소서 열심히 해봐야 하는 거 아니냐? 우리 애들 자소서 열심히 쓰고 진학사에 합격 예측 돌리는데
음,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아닙니다.
댕기열시세요?
면접 볼 때도 자소서보다 경력사항 우선 체크하더라. 응.
이거는 진짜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 면접 볼 때 자소서 이렇게 쭉 써놓은 거를 읽을 시간이 없으니까 그럼 경력사항부터 먼저 체크하는 게 당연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그리고 여기 네이버 다니시는 분이 진학사인데 입사 지원자가 많아? 이거 약간 진학사 모, 모욕하는 느낌 아니야?
네이버?
약간? 그 다음에 현대 아이에이치엘 다니시는 분이 또 리플 다셨는데 경력 볼 때 인사과가 선필터, 다른 회사 기입 등.
음.
과거에는 엑셀로 흡연 필터 걸면 삼, 사십 퍼센트 빠지고 해외대 스카이 제외, 지방이라 어차피 나감. 경력 적합 검토 십 퍼센트 빠짐.
음.
남녀 구분, 어, 남녀?
어떤 회사를 다닌 거야?
그러게. 이거 미쳤네.
그 다음 학교 사진으로 최종 검토. 미친 거 아니야?
음, 사진이 그렇게 중요해? 최종 검토를 사진으로 해?
<laughs> 그러니까.
이거 미친.
나랑 비슷한 생각이 타타 대우 상용차 다니신 분이 자소서 왜 쓰라는지 모르겠음. 성장 과정 이딴 거 솔직히 다 쓸데없음. 나는 경력 학교 자소서.
음.
아, 글은 그 사람의 사고방식이자 내가 걔 때문에 빡칠까 안 빡칠까를 확인하는 좋은 방식. 뭐 이런 게 있는 거고.
자소서를 제일 안 본다면서 그런 그 사람의 사고방식?
자, 한국 낫또덴코 이거 다니시는 분은 우리 회사는 경...
니또 댕꼬! 야, 이런 거, 너 이거 조심해야 된다, 어?
낫또나 니또나 이씨.
야, 이거 큰일 나는 거야, 너 진짜로!
자, 낫또덴코 다니시는 분께서 우리 회사는 경력을 가장 많이 보고 그 다음 자격증의 능력, 그 다음 자소서를 제일 덜 보네.
니또, 씨! 음.
자, 아무튼 경력을 가장 많이 본다고 하는데 솔직히 나도 최근에 사람을 뽑아보니까 그, 그 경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
음. 음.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진짜 자소서라는 게 그, 그 사람이 쓴 글이라는 게 그 사람을 평가할 수 있는 되게 굉장히 중요한 척도가 될 수 있는데 요새는 이게 너무 획일화되다 보니까 어, 그리고 막 이렇게 진짜 맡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음. 맞아. 음.
사실 진짜 자소서는 제대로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응?
어?
<laughs> 제대로 봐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솔직히 나도 이게 지원자들이 많잖아. 읽긴 읽는데 이게 눈에 안 들어와. 본인들은 특별하게 쓴다고 쓰는데 이게 어, 그냥 다 똑같아 보이더라고.
그래, 야 진짜 어 되게 진짜 요즘 와서 이걸 특별하게 쓰기 엄청 힘들어요. 진짜 나는 우체통입니다 이 정도 아니면은 정말.
그러니까. 그래서 어쨌든 경력을 보는 건데 경력이라는 게 무슨 어떤 회사에서 몇 년 동안 일을 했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동아리, 동아리나 학교나 여기서 어떤 걸 했는지 간단히 쓰는 난이 있잖아.
아 그죠 그죠. 어, 어.
난 오히려 그걸 좀 보게 되더라고. 그 왜냐면 그거를 보면 그게 궁금하면 자소서를 보면 되는 거야.
음.
그 경력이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진짜 뭐 진짜 학회나 동아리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의 그 관심사가 완전히 그대로 드러나는 거니까.
그치, 그치.
어.
그리고 사실 영어 성적 같은 것도 나는 잘 안 보는 게 내가 뽑는 데서 하는 일이 이게 영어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니 근데 네가 뭔데 그걸 보냐? 너 삼 년 차냐? 미쳤네 이게.
아무튼 그 존슨 씨 같은 경우에도 어떤 전에 회사에서 인턴들 뽑았잖아요. 어떤 걸 주로 봤어요?
음. 사진? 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계속 사진 철폐론을 외치는 게 그래 사진이 있으면 눈이 갈 수밖에 없어 진짜.
맞아, 눈이 갈 수밖에 없어.
이건 무조건 사진을 빼야지.
어. 아니 인간이란 동물이 원래 그 텍스트보다는 이미지에 눈이 쉽게 가게 돼 있는 거야.
아이 그럼 이야 괜찮았어.
아, 근데 또 그러잖아. 이게 사진이랑 엄청 다르잖아.
아 그지 그지. 이것도 여러분들 명심해야 되는 게 감정이상.
그리고 실제 면접을 봤을 때 존슨 씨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을 좀 많이 봤어요?
그 사람 말하는 태도 같은 게 저희처럼 좀 안 떠듬거리고 좀 이렇게 차분하게 말하는 사람 같은 경우를 저는 많이 봤죠.
음.
인턴 같은 경우는.
아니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 사람의 경력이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뒤져. 근데 이게 면접을 보, 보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나랑 잘 맞는 거야.
음, 음.
이런 경우 있지. 그럼 어떻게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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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 하는 일을 더 그 이전에 경력을 많이 쌓은 사람이 있는데 너무 약간 로봇 같고 딱딱해.
음, 음, 음,
그리고 이 사람은 경력이나 경험이 전혀 없는데 뭔가 말을 좀 나랑 좀 잘 맞는 거야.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다고 뭐 하나 꼭 집어서 얘기하기 좀 힘든 것 같아.
재밌게 하고. 어. 음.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취업 과정은 연애하는 거랑 똑같다. 이걸 하나로 딱 설명하기 힘들어.
아니 나는 제일 멍청한 면접관들이 그런 거 물어보는 사람 있잖아. 차수, 예를 들어 장단점이 뭐예요? 직무 지원 동기가 뭐예요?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들이 난 이해가 안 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오히려 어, 개인적인 걸 물어봐야 돼.
자소서에 다 써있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뭘 제일 재밌게 읽었냐.
그렇지, 그렇지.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성향을 좀 드러낼 수 있는 거.
뽑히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렇게 좀 마음 맞는 사람들이랑 일해야 더 오래 갈 수 있고 그런 거지 뭐.
음. 그러니까 저 이 방송 같은 경우가 지금 지금 신입 인사팀원들이나 아니면 어떤 지금 취준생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인사팀 입장에서도 뭔가 인간적인 매력이나 그 최소한의 경력을 가진 사람을 뽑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하는 거야.
응.
아, 일이라는 게 사람이 하는 건데.
그래, 사람이 하는 건데 임마.
다 사람.
로봇이냐? 우리가 로봇이야 이.
자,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그 취업은 결혼과 같다는 말을 저희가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에는 맞지 않는 짝을 찾아서 평생 고생하느니, 아, 서로 조금만 참고 올바른 짝을 찾아 만나는. <laughs>
야, 너 이거, 야, 이거 지금 이 한 문장인데 너 몇 번을 쳐다보냐? 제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취업은 결혼과 같다는 게 이 맞지 않는 짝을 찾아 평생 고생하느니 서로 조금만 참고.
난 포기한 적이 없소. 발버둥 치고 있어. 이보소 나도 살고 싶소. 일자리를 주시오.